네, 안녕하세요. 본격적 개발협력 경험 공유 프로그램 개발협력 사람들의 이야기를 다루다, 줄여서 개사이다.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코옥스 인재관리팀 김성락입니다.
이은정입니다. 본 행사는 코이카 이노포트에서 촬영이 되고 있고요. 코로나19 방역 지침을 준수하여 촬영하고 있습니다.
예, 본 행사는 올해로 3년째를 맞이했는데요. 시작하기에 앞서서 지금 현재 저희 무대를 보시고 계시는데요. 무대 참 아름답게 잘 꾸며져 있죠. 여기는 코이카 이노포트라고 개발협력 분야의 창업을 희망하시는 분들의 창업을 지원하기 위해서 장소라든지 여러 가지 그 지원 혜택을 드리는 장소고, 이노포트에서 좀 더 궁금하신 사항은 검색창에 코이카 이노포트 검색하시기 바랍니다. 각자 간략하게 자기소개로 우리 오늘 한번 몸을 풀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어쩌다 국제개발협력 이전 NGO 이소연입니다.
개발협력 분야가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에게는 굉장히 익숙한 분야일 수 있는데요. 대다수의 사람들에게는 생소한 분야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이 분야에 첫 발을 내딛게 되셨는지.
모로코에서 NGO 봉사단원으로 먼저 국제개발협력에 입문을 했습니다. 네.
그 NGO 봉사단원으로 가셨는데 그러면 어떤 NGO 쪽으로 어떤 NGO 쪽 소속으로 그 봉사단 활동을 하셨나요?
아, 네, 저는 글로벌 케어라는 NGO 모로코 지부에서 봉사단원으로 2019년부터 약 1년 이상 활동을 했었고요.
예.
이제 그때 당시에 코이카 CTS3 사업을 하고 있어서 그 사업에 참여하였고, 이제 뭐 결핵 환자를 방문해서 약상자를 설치한다거나 뭐 회계에 관련된 일을 한다거나 물자 관리를 한다거나 하는 그런 일들을 했었습니다.
아, 그러면 그 코이카 NGO 봉사단은 어떻게 알고 지원하신 건가요?
제가 이제 모로코를 봉사단원으로 가기 전에 이제 교환학생으로 먼저 갔었는데요. 이제 그 당시에 교환학생 하던 그곳에 이제 코이카 봉사단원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 코이카 봉사단원분을 통해서 아, 국제개발협력이라는 세계가 있구나라고 이제 알게 되었고, 이제 그 뒤로 관심을 가지면서 이제 발을 들이게 되었습니다.
아, 그러면 결과적으로 코이카 그 봉사단원 분의 소개로 코이카를 알게 됐고, 예, 결정적으로 이제 개발협력으로 들어오게 됐는데 그분이 어떻게 보면 이소연님한테 귀인이시겠네요?
네. 그렇다고 할 수 있겠죠. <laughs> 네.
아, 네. 귀인을 만나셨던 걸 축하드리고요.
네.
그리고 추가적으로 좀 여쭤볼 게 있는데요. 앞에 우리 은지님은 케냐 해외 사무소에서 YP를 하셨고, 그리고 우리 농업의 길 이상호님은 일반 봉사단을 또 하셨고, 그리고 우리 백주영님은 프로젝트 봉사단을 또 지원하셨고, 그리고 NGO 봉사단.
네.
공교롭게 이렇게 의도하지 않았지만 다 다른 글로벌 인재 양성 제도를 타셨어요.
네.
이게 짠 게 아니지만 짠 것처럼 이렇게 이제 됐는데, 그러면 앞에서 이제 봉사활동 하셨던 분들 얘기랑 다르게 NGO 봉사단은 뭐 어떤 일을 하는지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
음. 이게 NGO에 소속되어서 나가는 거다 보니까 이제 그 NGO가 어느 국가에서 어떤 사업을 하고 있느냐에 따라 달라질 것 같긴 해요.
네. 네네.
저 같은 경우에 이제 그 NGO가 코이카 사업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코이카 사업에 참여할 수 있었고 뭔가 현장에서의 그런 경험들을 더 볼 수 있다라는 거에는 모든 이제 봉사단원이 똑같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
네.
아, 그러면 개발협력 분야의 최전선에서, 최전방에서 강철과 같은 정신으로 이제 개발협력 업무를 수행하셨다고 보면 되는 겁니까?
네. <laughs> 네. 강철과 같은 정신이 아닌 상태로 나가서 강철과 같은 정신이 돼서 돌아왔다. 네.
그럼 봉사단 중에 강철 봉사단이라고 봐도 되겠네요.
<laughs> 네. 네, 그렇게 봐주세요.
아, 네.
<laughs> 네.
참 고생 많으셨고요. 그러면 그 아까 교환학생을 모로코로 가셨다고 했는데 또 그 봉사단도 모로코로 가셨어요.
네. 네.
그러면 모로코 봉사단을 선정을 하실 때 일부러 모로코를 고르셨던 건가요?
네, 그 당시 이제 NGO가 엄청 많이 있는데, 모로코를 파견하는 NGO는 이제 글로벌 케어밖에 없었어요.
네.
저는 이제 모로코에 대한 경험이나 뭐 거기에서 만났던 친구들, 기억들이 너무 좋아서 이제 모로코를 내가 반드시 기필코 다시 가고 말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이제 글로벌 케어만 지원했었고요, 그때는.
어. 어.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다시 모로코를 가서 또 좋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었던 좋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네.
보통은 그 처음 여행지에서 되게 좋은 인상을 받고 다시 갔을 때는 좀 감동이 좀 덜한 경우가 많은데 그러면 두 번째 모로코도 여전히 되게 설레었었나요?
네. 처음에 이제 가기 전에 비행기에 올라서서 이제 내리는 순간까지 너무 설레고 한동안은 설렜지만 이제 교환학생 당시에는 이제 친구들, 현지 친구들의 울타리 안에서 되게 안전한 생활을 했었던 것 같고 이제 모로코 봉사단원으로서는 이제 뭔가 혼자 생활을 해야 하는 부분이 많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알지 못했던 그런 모로코의 많은 부분들을 더 알게 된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지금은 그리움도 물론 있지만 모로코에 대한 현실을 더 많이 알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렇게 이제 좀 좋았던 경험들도 있었는데, 그리고 그 NGO 봉사단 하시면서 특별히 좀 기억에 남거나 좀 보람찼던 에피소드 같은 게 있을까요?
네. 네. 네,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많이 있는데, 이제 그 중에 제가 했던 일들 중에서 이제 학교에 방문해서 결핵 교육을 하거나, 네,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저기는 남자 무슬림 학교예요.
어, 네. 네. 네.
근데 이제 저 안에서는 이제 이렇게 갇힌 생활을 하기 때문에 뭐 보건 교육이라던가 그런 걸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엄청 한정적인데, 이제 거기에 참여 같이 가서 교육을 한다거나 이런 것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는 이제 저희가 약상자를 설치하고 나서 그 환자가 이게 완치가 되면 저희가 약상자를 다시 이제 걷어가요. 그때 이제 방문을 했는데 한 환자가 이제 영어랑 아랍어로 이제 같이 너무 고맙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남겼는데 이제 그게 너무 좋아서 저희가 사무실에 붙여놓고 이게 바로 우리가 일하는 보람이다라고 이제 서로 얘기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네. 네, 네. 어, 네. 어.
네.
아, 그러면 누구는 고맙다고 토끼를 받고, 누구는 고맙다고 편지를 받고, 아, 예, 토끼 나오네요.
네.
토끼. 토끼 귀엽죠?
<laughs> 네.
네. 참 대조적인데요.
네.
네, 참, 예, 좀 그러네요.
네. 아, 토끼.
벌써 지금 좀 가렵네요. <laughs> 네.
<laughs> 네.
근데 이제 그 소연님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19로 인해서 그 중도 귀국한 그 유형이라고 들었는데요.
네.
그때 그 모로코 같은 경우에는 아프리카 대륙에 위치해 있고 한국이랑은 꽤 많은 거리가 있는데요.
네.
그 현지 당시에, 아, 당시 그 코로나19가 한창 유행할 때 당시에 그 현지 분위기는 어땠는지 좀 알려주실 수 있어요?
네, 먼저 이제 코로나가 터졌다라고 이제 접한 거는 뉴스에서 접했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아프리카까지 이제 코로나가 올 거다라고 생각을 하지 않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점점점 퍼져나가더니 이제 아프리카까지 오면서 이제 한두 명 생겨나기 시작하자 이제 뭐 마트나 약국에서 파는 마스크, 뭐 손세정제 같은 게 구하기 어렵게 되었고요. 그다음에 이제 제가 길을 맨손으로 걸어가고 있었는데 어떤 현지인이 이제 갑자기 저에게 이제 장갑을 주더라고요. 이제 맨손으로 다니면 위험하니까.
아, 저 사진에 나오는 저 사진인가요?
네, 저 사진에 저건 제가 감동받아서 찍은 거기도 하고요.
근데 도시에 사람이 없네요?
네, 그 원래 저기가 항상 차가 많고 건너기가 어려운 곳인데 이제 코로나가 터져서 그랬던 것 같아요. 이제 차가 없어지고 이제 길거리에 사람이 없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네, 그렇게 되었습니다.
모로코도 되게 우리나라 마찬가지로 심각했나 보네요. 그러면 그 한국으로 이제 돌아오셨는데 그 돌아오실 때 좀 어떻게 좀 오셨는지 그 또 상황도 좀 궁금한데요. 좀 간단하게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
어, 네. 이제 모로코 내에서 이제 각 지역에 흩어져 있던 봉사 단원들이 이제 수도로 다 집결을 했고요. 이제 한 2주 정도 이제 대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2주 동안 숙소에서 격리를 했고요. 이제 그와 동시에 뭐 코이카나 뭐 다른 이제 외교부에서 비행기가 없으니까 이제 갈 수 있는 비행기가 있는지 엄청 많이 알아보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는 이제 모로코로 가기 위한 직항은 존재하지 않는데 이제 저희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는 이제 사람들을 위해서 그때 직항이 처음 생겨서 저는 이제 12시간 비행기 타고 한 번에 한국에 도착했습니다.
오. 그러면 코로나 터지고 비행기 타도 기내식은 주나요?
처음 경험이에요. 네. 주더라고요. 다행히 이제 밥 안 주면 12시간 동안 참아야 되나?
아, 그렇죠.
네, 생각했는데 두 박스나 줬어요.
아, 아, 그렇구나.
네. 네.
기내식 먹으면서 오히려 살쪄서 막 내리는 그런, 네.
네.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좀 짠내 나는 그 모로코 경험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보일러 같은 그런 시스템이 잘 안 되어 있는 국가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전기장판을 꼭 가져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제 국가마다 달라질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네. 오. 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전기장판은 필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근데요. 모로코 교환학생 가셨으면 아랍어 전공이신가요? 현지어를 하실 수 있어서 봉사활동도 잘 하셨을 것 같아요. 아랍어를 못해도 봉사활동 가능할까요? 모로코 가고 싶어요. 라고 말씀 주셨어요.
모로코 오세요.
<laughs> 아, 오세요.
오세요. <laughs> 답변할까요?
네. 답변 주실까요? 네.
저는 아랍어 전공 아니고요. 전 영어 전공이고요. 그 모로코의 학교 자체가 이제 영어로 진행되는 학교이다 보니까 <laughs> 이제 거기 갔고요.
네.
아랍어 못해도 충분히 봉사 활동하실 수 있습니다. 영어 소통하실 수 있으시면은 이제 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아랍어도 많이 사용하지만 불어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현지어는 이제 현지에 가서 그때그때 필요한 말들을 배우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소연님은 NGO 봉사단으로 시작을 해가지고 청년 인턴, 그리고 이제 직원까지 NGO에서만 쭉 길을 이제 이어가셨는데요. NGO마다 전문 분야가 있고 그리고 이제 사업 분야가 다양한데 현재 계시는 곳에 대한 소개와 거기서 이제 어떤 일을 하는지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는 사단법인 프렌즈라는 NGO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사단법인 프렌즈는 프렌즈라는 이름 그대로 이제 지구촌 세계 곳곳에 어려운 사람들을 찾아가서 친구처럼 도움을 주는 그런 NGO입니다. 이제 크게는 저희가 이제 기업과 함께 사회공헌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 외에도 이제 교육사업, 급식사업, 뭐 아동결연과 같은 크고 작은 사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INGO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는 좀 좋은 선택이 될 것 같네요.
네, 네,
아까 그 기업 CSR 관련해서 좀 업무를 하시고 계시다고 하셨는데, 기업 보통은 CSR 들었을 때 기업이 사회적 책임을 다하기 위해 이제 업무를 하는 부서로 알고 있는데 NGO에서는 CSR 이게 어떤 건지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일단 저희는 지금 KTNG랑 함께 하고 있는데요. KTNG에서 이제 재원을 마련을 해서 이제 저에게 후원을 해주면 저희는 이제 현장에서의 필요와 사용할 수 있는 사업을 수행할 수 있는 것들을 파악을 하고요. 이제 전반적인 사업 수행과 모니터링과 뭐 재정 관리 등등 모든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쉽게 말해서 그 NGO 쪽에서 부족한 재원을 기업에서 대주고 기업에서 부족한 현장 경험과 전문성을 NGO가 이제 지원하는 그런 형태라고 보면 되나요?
네, 맞습니다.
되게 이상적인, 아까 민간에서 사업을 하는 거에 이상적인 형태, 하나의 추가적인 형태로 봐도 되겠네요.
음, 네.
아, 네, 대단한 중요한 업무를 하시고 계셨네요.
그러면 프렌즈에서도 그 해외 다양한 사업을 수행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까 그 모로코에 두 번이나 갔다 오셨고 그 현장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 해외에서 진행되는 사업에 대해서 혹시 관심은 없으신가요?
네. 네. 관심이 너무 많고요. 저희가 이제 아프리카 대륙에서도 사업을 하고 있는데, 세네갈이라던가 차드에서 교육 사업도 하고 있어요. 이제 그 중에 세네갈, 칠레 부바카르라는 지역에서 에누마 케키스쿨을 가지고 저희가 지금 교육 사업을 진행하는 이제 단계에 있고요.
음, 음,
이제 그 마을에 있는 초등학교와 여성들을 대상으로 문맹률을 낮추고, 그다음에 이제 숫자를 읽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교육을 하고 있는데, 저도 언젠가 이제 거기에 현장에 가서 직접 참여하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네.
네.
그 본인이 생각하셨던 경력 설계 과정에서 좀 뭔가 차질이 생겨서 취업 준비하실 때 좀 막막한 심정도 들었을 것 같은데요.
음,
이때 심정이랑 만약에 이것들을 어떻게 극복했는지 좀 궁금하네요.
음, 음,
저도 원래 제 계획대로였다면 이제 봉사단 2년을 마치고 이제 계속 뭐 PAO나 PM 이런 쪽으로 진로를 설계하고 싶었었어요. 근데 이제 갑자기 귀국을 하게 됐고 이제 3개월 동안 대기를 하는 시간 동안 일단 할 수 있는 것들은 다 했던 것 같아요. 이제 예를 들어서 코로나 때문에 이제 오프라인으로 진행되던 강의가 이제 다 온라인으로 많이 전환이 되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는 지방에 살고 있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들을 수 있는 강의 다 듣고 뭐 KCOC에서 하는 프로그램이나 코이카에서 하는 뭐 스텝업 교육이나 할 수 있는 건 다 참여하면서 이제 그 시간을 잘 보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네.
보통은 이런 좀 그 급격한 변화나 좀 내 잘못이 아닌 걸로 좀 불이익을 받을 때 남 탓을 하기 마련인데 여기서 주영님도 그렇고 은지님도 그렇고 소연님도 그렇고 다 그냥 당장에 할 수 있는 일부터 이제
음, 음,
네.
처리하는 모습이 되게 인상적인데요.
음,
저도 이 이야기를 통해서 저 개인적으로 좀 자신을 돌아보게 되는 그런 말씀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이런 교육들이 구체적으로 이제 업무를 하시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일단은 뭐 스텝업 같은 경우에는 저 국제개발협력에서의 봉사단원 활동을 하긴 했지만 그래도 약간 용어 같은 그런 부분이라던가 뭐 메일을 쓴다거나 보고서를 작성하는 그런 부분들을 이제 실무에 적용할 수 있는 그런 교육이 되었고요. 일단 전체적인 그냥 그 현 업무에서 이제 전체적인 그런 맥락들을 이해하고 따라가는 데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우리가 보통 외국어를 익힐 때 알파벳부터 익히잖아요.
네.
그러면 개발협력 분야의 알파벳을 익히는 과정으로 이해를 하면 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스텝업 교육은 무조건 들어야지 개발협력 분야에 이제 일을 하면서 잘 알아듣고 잘 표현을 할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네. 그러면 안 들을 이유가 없겠네요, 이것도.
네. <laughs>
그리고 요즘 이제 ODA 자격증 난이도가 점점 어려워짐에 따라서 자격증 따기가 어렵다는 얘기를 주변에서 많이 듣는데요.
음.
네.
여기에 합격하셨는데 합격한 본인만의 팁이 있을까요?
저는 다행히 2018년 11월에 시험을 봐서 아마 어려워지기 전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요즘은 어떤지 잘 모르겠는데, 그냥 그 코이카에서 나온 그 두 권의 책과 기출 문제집을 풀었다.
음.
그게 전부이다라고 <laughs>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저도 지금부터 교과서 위주로 열심히 공부를 하면 서울대 갈 수 있겠네요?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앞으로 계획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도 어쩌다 보니 지금 NGO에서 계속 커리어를 만들어가고 있는데 지금 있는 곳에서 진짜 많이 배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배울 수 있는 것들을 많이 배워서 나중에는 정말 프로젝트 계획부터 뭐 수행까지 하나하나 할 수 있는, 잘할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 달인이 되고 싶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NGO에서 시작해서 NGO로 계속 가시고 계시는데 앞으로 남은 경력들도 NGO에서 이어가실 예정인가요?
네. 일단 저는 오늘만 생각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원빈이 말한 오늘만 사는 그분이 바로 여기 계셨군요.
네.
네, 답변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개발협력 분야 아까 그 프로젝트 관련해서 좀 이제 전문가가 되고 싶다고 하셨는데 개발협력 전문가 중에 아까 계속 오늘 얘기 중에 나왔던 specialist랑 generalist 얘기가 나왔는데 그 둘 중에 본인이 선호하시고 목표로 하시는 곳이 있는지 궁금하네요.
네. 음. 저도 앞에 말씀 주셨던 분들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지금은 이제 generalist로서 배울 수 있는 것들을 배우고 그런 스킬을 쌓아가다 보면 언젠가 이제 제가 정말 집중하고 싶은 분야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 그때 이제 스페셜리스트가 되고 싶다는 마음이 생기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예, 말씀드리니 이미 충분한 역량을 갖추시고 그 자세가 되어 있는 것 같은데 너무 겸손히 몸에 배신 것 같아요.
음.
항상 이제 낮은 자세로 묵묵히 꿈을 향해 가시는 것 저희가 응원하겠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이런 시청자들에게 한마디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뭔가 이제 모두 우리 다 함께 이제 국제개발 협력이라는 그런 분야 안에서 꿈을 가지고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오늘 할 수 있는 일들을 하나씩 하다 보면 언젠가 그 목표에 도달하는 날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 함께 이제 열심히 가기를 바랍니다. 화이팅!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말씀하는 순간 채팅창으로 이제 그 지인분께서 참여를 하셨어요.
네.
네, 그 사단법인 프렌즈 이렇게 또 인맥을 동원하셨네요.
네. 아, 네.
한번 네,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이 읽으면 민망하잖아요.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이소 하트 님과 함께 일하고 있는 프렌즈입니다. YP 프로그램을 통해 역량도 성품도 탁월한 훌륭한 인재가 저희와 함께 일할 수 있어 너무나 든든합니다.
음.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는 많은 국제 NGO의 문이 열려 있으니 관심 있는 모든 분들 용기 내셔서 문을 두드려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게 아무리 친하더라도 이런 말을 남기기 힘든데 소연님이 그간 회사에서 평판이나 업무를 열심히 하셨기 때문에 이런 칭찬들이 있는 거로 생각됩니다.
아, 네.
예, 오늘 이제 그 네 분의 앞으로 계획에 대해서 들어봤는데요. 이제 지금 채팅창을 통해서 많이 질문들이 들어왔는데요. 이 질문들을 좀 소개해드릴까 하는데 괜찮으시겠어요?
네.
네.
네, 송다윤님이 질문 주셨는데요. 패널분들의 경험을 들어보니 확실히 해외 봉사단을 하기 위해서도 그 이후에 개발협력 분야에서 일을 하기 위해서도 이해관계자와 소통하기 위한 영어 능력은 필수인 능력인 것 같습니다. 네 분은 모두 영어 관련 전공이나 어학연수를 다녀오신 분들이신지 아니라면 영어 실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하신 부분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영어를 뭐 네이티브 스피커처럼 막 현지의 단어를 사용해야 되는 건 아니고 그냥 천천히 의사소통만 할 수 있게끔 연습을 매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모두들 다 답이 기본에 충실하고 할 수 있는 것부터 차근차근 하자고 하는데, 네, 너무 좋은 말씀이신 것 같아요. 그 당장에 이제 시청자분들도 고민이 있다면 당장 내가 할 수 있는 것부터 하나씩 하다 보면 언젠가는 이제 그것들이 쌓여가지고 그 벽을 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다음 질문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꿈 내일이라는 아이디를 쓰시는 분이 질문하셨는데요. 아무래도 해외에서 생활하다 보면 예상치 못한 일에 부딪히는 경우가 많다고 하셨는데 이때 자세나 태도를 통해 슬기롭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오늘 출연하신 선배님들의 지혜를 구하고 싶어요. 라고 질문하셨어요.
진짜 예상치 못한 일에 부딪히는 경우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제 그럴 때 뭔가 이제 스트레스 관리 면에서는 이제 자신만의 방법이나 그런 것들을 좀 이렇게 미리 파악하고 고민을 많이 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꼭 소통, 자기의 마음을 터놓을 수 있는 사람이 한 사람 정도 있다면 이제 어떤 일에 부딪히든지 뭔가 조언을 구하면서 함께 그거를 이겨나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그럼 오늘 마지막으로 그 오늘 참석하셨던 분들 모두 이런 행사가 처음이고 저희도 이런 진행이 처음인데 좀 저희 한 명씩 그 소감을 말을 하면서 오늘 자리 이제 마무리하는 걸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뭔가 여기에 패널로 올 거라고 이제 작년만 해도 상상도 못했고 이제 지금 시청하고 계신 분들도 내년이나 내후년에는 함께 뭐 패널로 참석하거나 경험을 공유할 수 있는 날이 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이제 모두 참석해주신 분들 마지막 끝인사로 마무리를 할 텐데요. 아까 우리 배워본 끝인사 있잖아요. 어디선가 우리 한 번쯤은 동티모르 사람 한번 만나잖아요. 네, 그렇게 그 동티모르 인사로 마무리하는 걸로 하면 어떨까요?
네.
자, 준비되셨나요?
네.
네.
자, 하나, 둘, 셋.
네. 오브리가도.
Obrigado!
Obrigado.